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이 시간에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이 말을 계속하고 싶은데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일 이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앞뒤좌우로 한 번 더 기쁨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 누군가에게는 당혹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당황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그날이 도적같이 오는 것처럼 그렇게 임한다라는 느낌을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에게는 전혀 당황스러운 일이 아닌 마침 기다렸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차이가 어디로부터 발생하는 겁니까? 준비가 되었는가, 준비가 되지 않았는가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달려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믿고 고대하고 바라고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지금 여기 우리 교회에 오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아니면 조금은 준비된 출산을 앞둔 여인처럼 예상하지 못했던 진통처럼 예수님께서 온다, 그렇게 조금 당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기착 시간을 정확히 알고 있는 기다리는 사람처럼 완벽히 예수님의 그 오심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준비하는 것, 기다리는 것, 철저하게 계획하는 것 참으로 좋긴 한데요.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편한 사람들과 함께 여행할 때는 철저하게 계획하는 것도 참으로 좋겠지만 그냥 자유여행처럼 만나고 공간으로 들어가고 일정이 변경되기도 하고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불쑥 놀랄 만큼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오히려 흥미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는 것은 갑자기 불쑥 깜짝 놀랄 만큼 예상하지 못했던 일은 평범한 일상이 아니라 일상으로 벗어난 여행이라고 하는 특별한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흥미를 줄 수 있는 것이지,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규칙적이고 정해져 있는 일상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일직선처럼 평화롭게 흘러가는 삶 가운데 갑자기 불쑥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으면 우리를 당혹해 한다는 겁니다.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바로 그 일이 오늘 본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마리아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이전에 예고도 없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마리아의 삶에요, 지극히 평범한 그의 삶 가운데 영적인 천사가 곧 가브리엘이 찾아온 겁니다.
천사가 찾아온 일도 대단하고 특별한 일이기도 한데 평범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을 하는 겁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처녀 마리아에게 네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천사를 통해 내게 말씀하는 거니까 당장에 마리아가 예 알겠습니다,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당황하는 거죠. 29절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34절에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당신이 내게 말하지만 나는 이 말을 도저히 믿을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당황하는 마리아, 천사의 이 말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힘든데요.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유난히 겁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했다라고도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그러니까 마리아와 같은 상황에 놓인 사람 누구든지 충분히 이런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냐? 바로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이 놀랄 일에는 놀라고 그냥 평상시 살아가는 삶, 동일한 삶 가운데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마리아였다는 겁니다. 다른 누군가보다 뛰어난 무언가는 있을 수 있겠죠. 그에게 신앙적인 부분에 다른 사람이 가지지 못한 어떤 특별한 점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서 그 모든 것을 넉넉하게 담을 만한 성품을 가졌는가? 다른 사람이 존경을 할 만한 신과 같은 어떤 성품을 그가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대단히 특별한 이 계시의 말씀을 그에게 건네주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보다는 곧 마리아에게 원인이 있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계시가 있다라기보다는 그 결정적 사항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 우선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녀에게 있었던 성격이나 성품이나 신앙의 부분 참고사항은 될 수 있었겠지만 그 결정력, 그 결정적인 사건, 그 사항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겁니다. 30절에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당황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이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평안할지어다, 진정하라, 안심을 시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면서 마음을 달래는 겁니다. 마리아는요, 믿음이 없어서 아직 어려서 겁이 너무나 많아서 이런 반응을 한 게 아닙니다. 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큰 겁니다. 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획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조차 큰 일을 지금 그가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겁을 내고 당황하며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이렇게 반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끝까지 읽었는데 이렇게 평범한 일상의 삶 속에 다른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마리아가 결국에는 38절을 고백하는 겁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라고 말합니다. 천사가 떠나갔다는 것은 천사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그에게 전달했다는 것이고 그 계시의 말씀을 받았다는 겁니다. 주의 여종이오니라는 말에서 이 여종은 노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둘로스라는 말 들어보셨죠? 둘로스 여성 명사입니다. 뜻을 해석하면 결코 주인의 뜻을 거스를 수 없는 하녀라는 의미인 겁니다. 주인은 퀴리오스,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주인에게 완전히 예속된 신분이 바로 여종, 주의 여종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을 종합해서 해석해 보면 이렇게 정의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완전하게 맡기겠다는 그녀의 철저한 순종과 겸손의 고백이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전에는 겁을 내고 두려워했었는데 완전히 반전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모든 계시의 말씀을 그녀가 지금 다 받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떻게 이런 반전이 마리아에게서 일어난 겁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너무 무서워서 응급결에 말한 것은 아닐 겁니다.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가 한 말도 아닐 겁니다. 천사를 봐서 전신이 혼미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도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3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에 분명히 그때의 상황들을 알고 있으며 마리아가 일어나, 이 모든 상황들을 파악한 마리아가 그 다음 일을 해야 될 결정적인 계획들을 하는 겁니다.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렀다라는 겁니다. 이때에 곧 이 일 때문에 먼 거리 저 동네까지 갈 시간과 장소를 구분하고 계획할 만큼 온전한 정신을 그녀는 가지고 있으며 그 먼 거리를 이동할 만큼 목적지에 바르게 도착할 만큼 신체적인 이상이 하나도 없으며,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그 이성의 판단과 인식력을 가지고서 그녀가 38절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전에는 그녀가 이 큰 일에 대해서 계시의 말씀에 대해서 받아들이기 너무나 어려웠었는데 어떻게 그의 마음이 반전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완전히 주인에 예속된 사람으로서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녀는 처녀이며 우리가 알고 있는 동정녀, 그러므로 말미암아 받아들이기 힘든 이 어려운 계시의 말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기를 낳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당황스러운 말씀에 대하여 당혹했는데, 그런데 그녀가 어떻게 바뀌게 됐을까요? 어떻게 이제는 적극적으로 동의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제가 믿습니다. 저는 완전히 주님의 여종입니다. 주께 완전히 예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럼 신앙 고백과도 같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놀라운 계시의 말씀과 그 예고된 말씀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적극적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극적인 반전을 통하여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만나 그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상황이 자꾸만 진전되어져서 결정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가 바뀐 것 같은데, 가브리엘 천사와 마리아가 만나는 경위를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초월의 가브리엘 천사, 영적 존재가 이 땅 공간과 시간을 뚫고 갈릴리 지역 작은 동네 나사렛까지 그 영역을 좁혀 찾아 들어왔습니다. 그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천사이기 때문에 사람의 일반적인 언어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언어를 통해 그에게 말했고 그 말을 이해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단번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거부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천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녀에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자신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거부합니다. 하나님이 그녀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천사는 계속해서 그녀를 설득해 가면서 마침내 그녀의 마음이 돌아서게 하는 결정적 말씀이 오늘 말씀의 본문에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바로 35절, 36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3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36절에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그녀는 임신하지 못한다 하고 알려졌지만 그러나 이미 6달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35절, 36절을 정리하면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엘리사벳의 신앙 경험을 통해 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의 역사는 우리 마음을 움직이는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우리 가운데 활력 있게 움직이셔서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 속에서 주의 몸된 교회 예배당으로 우리의 자리를 옮기시고 주의 몸된 공동체 하나로 이 시간에 묶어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며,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고백했듯이 영과 진리로 예배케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성령은 우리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움직여, 곧 마리아의 마음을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오늘 우리 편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곧 엘리사벳의 신앙 경험을 통해라는 말입니다. 엘리사벳의 신앙 경험을 통해 성령께서 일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엘리사벳이 마리아보다 먼저 불가항력적인 일을 경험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오늘 마리아에게 있는 불가항력적인 그 상황 속에서 마리아도 신앙 고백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불가항력적인 경험을 먼저 한 엘리사벳, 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의 어머니입니다. 이처럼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이 엘리사벳의 그녀의 불가항력적인 일에 맞닥뜨린 그 경험을 통하여 태어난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럼 엘리사벳, 그녀의 남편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야기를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이 두 부부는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임신할 수 없는 지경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천사가 찾아와서 임신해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요한이라고 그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을 들은 그의 남편 사가랴가 마리아처럼 깜짝 놀랐지요. 무서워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마리아가 아직 결혼하지 않아서 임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이 부부도 임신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천사의 이 말을 믿지 못한 겁니다. 천사는 내가 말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라는 사실을 그에게 알려주기 위해 증표를 주셨는데요. 사가랴가 아기를 아내가 낳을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증표를 통하여 그들이 갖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구나. 마침내 엘리사벳과 사가랴가 천사를 통해 말씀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되어지고 그 엘리사벳의 신앙 경험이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마리아에게 들이닥친 그 불가항력적인 일에 대해 마리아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큰 힘, 그 능력이 그녀로부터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마리아와 엘리사벳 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 이 둘의 관계가 가까운 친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집 안에서 개를 기르는 반려견 이런 있으십니까? 옛날에는 애완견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그 용어도 잘 안 쓰고 반려견 해서 가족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예전에는 개를 집안에서 기르는 것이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일반적인 일이 되었습니다. 집에서 개를 키우게 된 경험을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자신도 처음에는 개는 바깥에서 키워야 되는 것이고 안에서 키우는 것에 대해 거부 반응이 있었다는 겁니다. 시골 출신이기 때문에 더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연히 지인이 반려견을 자기에게 선물해 주었는데 자녀들이 너무 좋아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이런 말을 해주는 겁니다. 반려견을 키우면 아이들의 정서에 너무나 좋습니다 라는 겁니다. 마침 낯선 환경으로 이사했는데 이런 일에 맞닥뜨리게 되니까 그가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의 직접 경험을 통해서 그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추워서 우리가 할 수 없는데 맨발로 여러분 땅을 걷는 것 몸 건강에 좋다라는 말을 들으면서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운동을 합니다. 감각 향상 효과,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발에 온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극을 받게 되어주면 몸 전체가 건강해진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에이, 정말로 그러겠냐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뭐 번거롭게 왜 그렇게 양말을 벗고 맨발로 땅을 밟고 그렇게 하냐고, 지저분하지 않냐고, 그냥 발바닥만 아픈 것이 아니냐고 이렇게 말하지만 그와 가까운 사람이 직접 경험을 통해 건강한 모습으로 그에게 나타났다면 그의 마음은 바뀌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위에서 말했던 이 예를 든 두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가까운 사람의 직접 경험을 듣고 보았다는 것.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낯선 일에 대해서 그 결단을 해야 되는 시점 속에서 가까운 사람의 그 경험이 나에게 지대한 영향력, 좋은 영향력을 준다는 겁니다. 그럼 신앙도 다르지 않습니다. 신앙도 나의 가까운 사람의 결단과 결정이 내게 큰 힘과 큰 결정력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과 분위기를 여러분 어디에서 들어본 적, 읽어본 적 없으신가요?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말하고 이루어지는 그 일들 어디에서 많이 들어봤던, 경험했던, 미리 알고 있었던 말씀의 내용 여러분 없습니까? 좀 전에 말했던 오늘 이야기의 바로 앞부분에 엘리사벳과 사가랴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와 거의 유사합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다는 그 예언이 바로 앞에 엘리사벳과 사가랴, 세례요한 탄생 이야기와 너무나 비슷하다는 겁니다. 결혼하지 않은 마리아가 아기를 임신할 수 없다는 생각을 했듯이 나이 많은 엘리사벳과 사가랴가 임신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더 멀게 가볼까요? 구약의 말씀에 한나도 있겠고, 더 위로 올라가게 되어지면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 이야기를 우리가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라와 아브라함도 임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그에게 계시의 말씀이 전달되는 겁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37절의 말씀이요, 이미 구약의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들에게 선포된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창세기 말씀부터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 앞에 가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라고 이미 선포했던 그 말씀이 오늘 마리아에게서 고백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의 신앙이 비슷한 이유가 뭘까요? 왜 이들의 이야기도 비슷하게 흘러갈까요? 요인은 세 가지입니다. 다음 세대가 이 앞선 세대 믿음의 선진들, 그 사람들의 신앙에 대한 경험을 이미 알고 있었으며, 두 번째는요, 그 신앙의 영향을 받고 있었으며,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신앙의 영향력 안에서, 그 아래에서 그 신앙을 자기의 신앙으로 받아들였고, 성령께서 그 모든 일련의 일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설득하시고 그 마음을 움직여 그 모든 믿음의 선진들의 역사, 그 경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오늘 결정적인 마리아, 오늘 다음 세대, 오늘 우리가 함께 그 신앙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고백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태어나니까 이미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저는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미 교회 다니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모태신앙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 따져보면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일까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신앙을 가졌다. 그 아이가, 태중에 있는 아이가 어떤 의식이 있다고 신앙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을 들을 때 자연스럽게 자랑처럼 받아들이고 존경하면서 우리가 이 말을 듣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우리 교회에 다니고 있었고, 그래서 부모님도 다니고 있었고, 그래서 나도 자연스럽게 우리 교회 다니고 있다라는 말을 하죠.
내 신앙, 내 믿음, 내 구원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나 스스로 보기에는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 같지만 그 일에 우리 부모님의 신앙이, 할아버지 할머니의 신앙이 내가 결정하는 그 결정적인 역할에 큰 힘을 보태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래서 모태신앙, 가문의 신앙, 자연스러운 믿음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31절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고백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럼 이 말이 허황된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과장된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곧 내 믿음을 통하여 우리 집안의 모든 믿음의 결정이 큰 영향을 받고 성령께서 내 믿음의 결단의 고백을 통하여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디모데 후서 1장 5절 말씀에 이는 너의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에 속해 있더니 이젠 너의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믿음은요, 아주 가까운 사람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믿음의 결정이 나의 결정, 내 결단이 될 수 있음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아니, 확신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거기에 성령께서 운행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거룩한 내 백성, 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사람 한 명만 핀셋으로 딱 집어내서 내 백성, 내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하여 내 백성, 내가 택한 백성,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대표가 되어지는, 아니 우리의 대표가 되어지는 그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신앙의 경험이 되어지고 각자의 고백이 되고 마침내 시대를 흘러내려와서 오늘 우리가 맞닥뜨려 성경을 바라보고 있는 바로 위의 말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에게, 그리고 그의 가까운 친척 동정녀 마리아에게 이르러 성령께서 이것을 통하여 오늘 신앙으로 마리아가 고백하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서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의 신앙 경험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의 결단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버지요, 어머니요, 신앙 경험을 하십시오. 믿음의 결단을 하십시오. 도무지 될 수 없는 환경 속에서도 능히 하나님께서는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는 신앙의 경험을 계속해서 반복하십시오. 믿음의 결단을 반복하십시오. 여러분, 그 경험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녀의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믿음의 결단이 우리 자녀의 믿음의 결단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내 앞에 감당할 수 없는 장벽과 같은 그 불가능한 장벽이 나를 막아서 있습니까? 그때도 변치 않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서 믿음의 결단을 해내십시오. 믿음의 결단을 해내십시오. 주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그렇게 될 때 우리 자녀들 살아가면서 여러분처럼 언젠가는 불가능한 장벽 앞에 맞닥뜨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 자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옛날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버지 어머니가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결단했던 그 결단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 자녀가 우리 자녀에게 성령께서 그 일을 생각나게 해 주셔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도 그 장벽을 뛰어넘는 믿음의 결단과 고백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너무나 버거운 주신 사명이 있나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큰 역사가 오늘 우리 앞에 있습니까? 여러분, 그때에도 주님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믿음의 선진들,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갔던 그 말씀처럼 주님, 저도 믿습니다. 함께함을 믿습니다라고 여러분 고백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요, 장로님들이요, 계속해서 신앙의 경험을 이루어 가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결단을 해 주셔야 합니다. 안수 집사님들이요, 믿음의 결단을 하십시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어른 세대여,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신앙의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가야 그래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이 성령의 역사, 감화, 감동을 통하여 오늘 우리 어른 세대가 결단했던 그 믿음의 신앙을 함께 고백할 수 있고 함께 결단하면서 불가항력적인 일을 맞닥뜨렸을 때에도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 주님의 말씀 붙잡고 나갈 수 있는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세대의 실력과 그 신앙의 놀라운 높은 수준은 하늘로부터 그냥 뚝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어른 세대가 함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바로 여기에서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신앙의 역사가 지금부터 쓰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대림절 넷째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그분이 오신다라고 하는 것 감당할 수 없습니까? 내게 오신다라고 하는 것, 내게 사명 맡긴다라고 하는 것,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까? 그럼 옛 일을 생각하십시오. 우리 57년의 역사 속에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피땀 흘려 헌신했던 믿음의 선진들을 생각하시고, 우리 가정과 가문의 어르신들을 생각하고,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믿음을 굳건하게 지켰던 믿음의 선진들을 생각하고, 최초의 이 한국 땅을 밟으면서 헌신했던 순교자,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붙잡고 지금 하게 되어질 때 우리 교회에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